네, 안녕하세요. 심플케어입니다. 어, 지난 세 번의 영상을 통해서 이제 방문요양 운영하는 기관들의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예산안 작성, 이제 세입 예산안, 그리고 세출 예산안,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직원 보수 일람표 작성까지 알아봤고요. 어, 추가적으로 좀 안내드릴 것이 있어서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안내드릴 내용은 어, 이제 예산 보고를 하다 보면 어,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규칙에 따라서 첨부해야 되는 이제 서류들이 있는데, 그 첨부 서류를 어, 프로그램 안에서 이제 다운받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이제 예산안과 그리고 어, 세입 예산, 세출 예산, 그리고 임직원 보수 일람표에 대해서 작성 방법을 알아봤고요. 어, 오늘은 이제 예산안 첨부 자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규칙에 어, 제오 조에 보면 예산안에 첨부해야 할 어, 자료들이 나오는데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예산안에 첨부해야 할 서류. 그래서 장기요양기관장은 예산의 다음 각 호의 서류를 첨부해야 한다. 첫 번째, 세입 세출 명세서, 그리고 임직원 보수 일람표. 어, 이것을 이제 사회복지 정보 시스템에서 예산 보고를 할 때 이제 파일을 첨부해서 이제 보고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프로그램 상에서 어, 자동으로 다운받을 수 있도록 좀 업그레이드를 시켰고요. 예, 그 부분들을 이제 조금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뭐 예산안이나 세입이나 세출 예산안을 뭐 아무것도 작성해 놓은 게 없어서 음, 뭐 대략으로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음, 작성 방법은 뭐 전에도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작성 방법을 알고 싶으시면 이전 영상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넣고, 그리고 뭐 여기도 좀 넣고요. 시간을 지금 현재는 음, 수급자들을 좀 넣고 있는 겁니다. 넣고 뭐 다른 수입은 없고, 어, 뭐 가산금 수입 뭐 있다 치고, 지금 대략으로 지금 세입 예산을 좀 잡아보는 거예요. 세출 예산도 대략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작성 방법은 음, 이전 영상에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전 영상들 참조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음, 임대료 좀 대략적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임직원 뭐 대략적으로 그냥 진짜 간단하게 넣어봤습니다. 세입예산, 세출예산, 임직원 보수 일람표까지 대략적으로 그냥 간단한 자료만 입력해 봤고요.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여기 예산 첨부 자료 메뉴에 들어가시면 여기서 입력했던 이제 세입 명세서랑 세출 명세서 그리고 임직원 보수 일람표가 이렇게 알아서 작성이 됩니다. 아까도 봤지만 우리가 어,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규칙에 따라서 예산 보고를 할 때는 어, 제오 조 예산에 첨부해야 될 자료에 따라서 세입 명세서 그리고 세출 명세서 그리고 임직원 보수 일람표를 작성을 해야 되죠. 그래서 요것을 이제 보고할 때 첨부해서 보내야 되는데 여기에 자동으로 세입 명세서랑 세출 명세서 그리고 임직원 보수 일람표가 어, 알아서 작성이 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노란색은 이제 입력해서 쓰실 수 있는 부분인 거고 다른 부분은 이제 잠겨 있어서 못 쓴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 전년도 예산액인데 우리는 뭐 전년도가 없으니까 지금은 입력할 게 없고 이제 내년에 이제 예산 짤 때는 입력을 해야 되겠죠. 산출 근거는 뭐 입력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겁니다. 이거는 어차피 선택사항이시기 때문에 입력하실 분들은 입력하시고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임직원에 대한 이렇게 보수 일람표까지 작성이 된 거죠. 그러면 이 파일을 이제 어, 다운을 받아서 우리가 사회복지정보 시스템의 예산 보고를 할 때, 어, 같이 첨부해서 보고를 해야 되는데 이 파일을 다운받으려면 여기 예산 총칙 메뉴에 들어가셔서 예산 보고 첨부 자료 다운로드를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는 윈도우 창이 뜨죠. 그러면 저는 바탕화면에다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예산보고 첨부 자료, 네, 뭐 이런 식으로 바탕화면에다 저장을 하면 어, 지금 저장이 됐고요. 네, 바탕화면에 여기 보시면 지금 요렇게 예산보고 첨부 자료가 이제 다운받아졌죠. 이 파일을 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업로드 할 수 있는 파일이 다운로드가 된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산 보고를 하실 때, 어, 이 파일을 이제 첨부하신 다음에, 어, 예산 보고를 마무리하게 되면, 어, 어, 관련 법상 또 장기요양 재무의 규칙상 해야 될 의무를 다 한 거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또 이렇게 알려드릴 부분이 있어서 지금 영상을 업로드를 했고요. 어, 다시 한번 좀 안내를 해드리자면 저희 심플케어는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예산보고 및 회계 입력, 그리고 노무회계 업무 대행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어, 이 제가 제공해드리는 프로그램과 이런 영상만으로 충분히 업무가 진행될 거라 생각이 되지만 업무를 진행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어, 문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또는 메시지 주시면 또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요양 경영학과 카페를 통해서 이 자료들은 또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하실 수 있고요. 어, 이런 부분들 좀 충분히 활용하셔서 업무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